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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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하나님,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계획과 뜻을 말씀으로 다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이삭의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야곱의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주여 아버지, 내가 아브라함의 인생을 살 때가 있습니다. 주여, 무지한 집에서 태어나 갈대아 우르에서 태어나 하란 땅에서 태어나 평생 거기에 매여서 우상집 아들로 무당집 아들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비참한 인생 아브람을 부르셔서 아브람이 되게 하셨던, 본토 친척 너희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모든 사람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주여, 아브라함이 바로 그 부르심을 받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주여 나아갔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미래를 알지 못하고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환난이 있었고 곤고도 있었고 흉년도 만났고 아내도 팔아먹고 여러 가지 자기 멋대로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마침내 이삭을 그의 몸에 심어 아브라함 되게 하고 주여 이삭을 하나님께 바침으로 인해서 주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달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 수풀에 걸린 어린 양이 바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어린 양이 바로 나의 구원자, 나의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이미 창세전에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었구나. 여호와 이레를 고백하며 아브라함 된 인생이 되었습니다. 주여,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첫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 안에 내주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십자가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주여, 우리는 열심히 노력하나 항상 율법 아래 있었고, 열심히 교회를 다니나 항상 죄책감만 가득했고, 정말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무너지는 내 자신을 발견하며 얍복강 나루터에 간 야곱처럼 주님과 씨름하기 시작합니다. 주여, 나에게 새로운 인생을 허락해 주시지 않는다면 나는 이 고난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나는 이 율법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나는 이 자기 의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때 주님이 나의 중심을 치고 나의 카프를 치고 나의 씨를 바꾸시는 역사를 통해 나의 생명이 바꾸는 얍복강의 야, 야곱처럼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다시 태어납니다. 주여, 예수님의 십자가가 드디어 내 십자가가 됩니다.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됩니다. 예수의 공로가 나의 공로가 됩니다. 예수님의 매맞음은 나의 매맞음이요, 예수님의 피 흘리심은 나의 피 흘림이요, 예수님의 죽음은 나의 죽음이요, 예수님의 사형은 나의 사형이요, 예수님의 심판은 나의 심판이라는 것이 믿어지면서 예수님과 연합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과 하나가 되기 시작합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 새로운 생명이 됩니다. 그때 나는 요셉이 됩니다. 채색 옷의 사람이 됩니다. 꿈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말씀의 사람이 됩니다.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합니다. 내 안에 들어오신 말씀, 내 안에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모든 것이 다 성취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 믿는 자, 그 말씀을 붙드는 자, 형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상황이 그 말씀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현실이 그 말씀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리고 이 땅 위에 산들이 옮겨지고 바다가 파괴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꽃은 사라지고 풀은 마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사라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성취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자, 하나님과 연합된 자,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은 주여 어느 곳을 가든지 만사 형통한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는지 만사 형통한 것입니다. 주여, 초막이나 궁궐이나 아골골짝 빈들에 가더라도 주여 해를 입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여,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주여, 나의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원수의 목전에 서 있다고 하더라도 그가 나에게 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골골짝 빈들에 가더라도 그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세상 풍파의 요동에 날아가지만 뿌리가 깊이 박힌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것입니다. 주의 아버지, 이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요 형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는 고난을 넘어 승리로 갈 것입니다. 우리는 눈물을 넘어 기쁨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넘어 화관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창녀를 넘어 신부로 갈 것입니다. 우리는 가난을 넘어 존귀로 갈 것입니다. 주여, 우리는 질병을 넘어 건강으로 갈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넘어 선으로 갈 것입니다. 주여, 우리는 하는 일마다 안 되는 인생이 아니라 하는 일마다 잘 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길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이 십자가의 길, 이 부활의 길이 바로 나의 길입니다. 첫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해지는 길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그 좁은 길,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 주여, 나의 최후의 마지막은 하늘의 밀알이 떨어져 땅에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듯이 내가 땅에 떨어져 죽을 때 내 안에 그리스도를 통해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주여 이 길을 걷게 하소서. 세상 길은 멸망의 길입니다. 처음엔 잘 되는 것 같지만, 처음엔 복받은 것 같지만은 결국엔 다 실패하고 빈털터리 되고 병들고 죽고 망하고 비참한 인생이 되고 외로운 것이 세상의 길입니다. 겉으로는 황금길처럼 보이고 겉으로는 좋은 길처럼 보이고 겉으로는 많은 사람이 그 길을, 넓은 길을 가지만은 그 길은 멸망길이요, 그 마지막은 낭떠러지요, 그 마지막은 죽음길인 것입니다. 주여, 예수 없는 인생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이 형통할 수가 없습니다. 부모 없는 자식이 어떻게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까? 나라 없는 민족이 어떻게 건강하게 살 수가 있습니까? 교회 없는 성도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습니까? 울타리 없는 이리가, 울타리 없는 양이 어찌 이리의 늑대의 공격을 피할 수가 있습니까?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 나는 죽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 내 안에 오시는 주님을 따라 사는 삶, 형통한 삶, 성공하는 삶, 잘 되는 삶, 최후 승리가 일어나는 삶, 결국 결론적으로는 다 잘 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함께 하시니 요셉이 형통하였더라. 다윗이 그 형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 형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그 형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형통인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성도들 이천이십사 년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주여, 고난의 가시밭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가시밭길이 끝이 아닙니다. 그 고난의 가시밭길 끝에는 영광과 존귀와 풍성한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는 십자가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십자가와 부활로, 또 다른 십자가의 이면, 영광과 부활의 십자가로 우리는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내가 복받지 못하면 어떻게 내 자녀를 길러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이웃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열방에 우리의 복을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여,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주여, 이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너는 나처럼 살아가게 되리라. 너는 나의 형상이 되리라. 너는 나의 모양이 되리라. 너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너는 복이 되리라. 내가 복이니 너는 복이 있을지어다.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완전하니 너도 완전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나눠주시고 베풀어 주시니 우리의 최종 마지막은 요셉입니다. 우리 인생의 최종 마지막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최종 마지막은 영원한 천국입니다. 우리의 최종 마지막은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찬양하고 감사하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결론입니다. 사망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환난이나 그 어떤 피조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선 끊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나는 죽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죽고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무너질 수 없습니다. 누가 나를 노예로 판다고 하더라도, 누가 나를 지하 감옥에 던진다고 하더라도, 누가 나를 왕 앞에 던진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내 안에 계시니 모든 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 메마른 땅의 광야에서도 주여 사십 년간 한 끼도 굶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도 매일 고기를 먹고 매일 밥을 먹고 매일 물을 마셨고 의복이 떨어진 적이 없으며 주여 질병에 걸린 적이 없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들판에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열두 광주리를 남긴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형통입니다. 주여, 내 손에 아무것도 없다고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기도하면 다 채워지는 것입니다. 내 손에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면 다 회복되는 것입니다. 다 채워져 가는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는 오직 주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여 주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내 안에 오소서 나의 인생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지배하소서. 하나님 나의 왕이 되소서. 하나님 나의 주인이 되소서. 하나님 나의 갈 바를 알지 못한 나의 인생을 인도하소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소서. 주여 아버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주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함께 있는 자리에 있게 하소서. 내 노력과 수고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 있는 자리에 내가 있을 때, 예배가 있는 자리에 내가 있을 때, 기도가 있는 자리에 내가 있을 때, 주여, 그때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이 내 인생을 변화시켜 가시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놀랍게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나와 우리 가정을 형통하게 하소서. 나와 우리 가정을 형통하게 하소서. 주여, 주님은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주님은 실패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졌다 이겼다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주님은 영원한 승리하시오. 주여, 주여 나와 함께 하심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신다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주여, 우리의 삶에 어떤 순간을 맞이하더라도 넉넉히 이기게 하소서. 넉넉히 이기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넉넉히 이기게 하소서. 넉넉히 이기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내 삶을 형통의 길로 인도하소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물가로 인도하소서. 물된 동산이 되게 하소서. 내 잔이 넘치게 하소서. 축복의 사람 되게 하소서. 복의 근원 되게 하소서. 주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어 주리라. 가난한 자를 부요하게 하며 죄 있는 자에게 주여 구원을 주며 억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아픈 자를 일으켜 세워주며 주여 눌리고 상한 자를 내가 회복시키리라. 내가 바로 그런 자니라. 나는 구원의 하나님. 내가 너희의 너, 내가 너희와 임마누엘로 함께할 때 너희는 모든 환난과 아픔과 사탄 마귀 권세와 심판과 질병과 가난과 죽음과 사망과 저주로부터 너희는 해방되리라. 너희는 복 있는 사람이 되리라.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되리라. 뱀, 뱀의 새끼, 독사의 새끼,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나의 자녀가 되리라. 너희는 창녀가 아니라 나의 거룩한 신부가 되리라. 내가 그 일을 하리라. 난 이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려고 왔노라. 주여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이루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이루십니다. 주여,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오셨으니 주님의 역사를 이루소서. 주님의 은혜를 이루소서. 주님의 꿈을 이루소서. 내 안에서, 내 삶에서, 우리 가정에서 나를 통하여, 이 나라 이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의 꿈을 이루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소서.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의 뜻이 하늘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멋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정을 통해 펼쳐지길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역사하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역사하소서. 주여 아버지 역사하소서. 주여 아버지 역사하소서. 주여 아버지 나를 인도하소서. 나와 함께하소서. 나와 동행하소서. 나와 우리 자녀를 형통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 성도들 이천이십사 년 또 고난의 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 얍복강의 야곱처럼 씨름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채색 옷을 입고 주여 이제는 꿈을 꾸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형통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요셉의 인생이 나의 인생이 되게 하소서. 요셉의 인생이 나의 인생 되게 하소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게 하소서. 그 하나님이 출애굽을 통하여 또 이스라엘 민족을 똑같이 역사하듯이 주여 하나님, 그 반복되는 하나님의 히스토리, 하나님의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내 인생 되게 하소서. 내 인생 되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역사하소서. 주여 아버지 함께 하소서. 주여 아버지 지켜주소서. 주여 아버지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